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XRP 코인 가격은 이천칠백삼십일 원, 전일 대비 일 점 일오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이천칠백오십 원, 저가는 이천육백팔십육 원. 자, 지금 갑자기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엑스알피도 갑자기 지금 일 퍼센트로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또 눌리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엑스알피가 며칠째 계속 빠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었죠. 그리고 봉의 모양을 보면은 딱 알죠. 하루하루 빨간 봉보다 지금 파란색 봉이 더 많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 일 연속이나 음봉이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 캔들이 쭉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거기다가 지금 이동평균선이라고 해서 가격이 보통 어느 정도 수준에서 움직이냐, 자, 이걸 보는 선들이 있는데 지금 다 몸통 위에 올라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죠? 당장은 반등하기보다는 하락 쪽에 좀 더 무게가 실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윗단 저항선은 이천칠백사십사 원이었는데 지금 고가 얼마죠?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찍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일 차 저항이 이천칠백오십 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이천팔백구십 원대. 자, 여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쭉 이어서 이천팔백구십사 원. 자, 이런 선들이 지지선으로 잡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가 또 무너진다. 그러면 이천오백 원대까지 테스트가 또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하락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이게 엑스알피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자, 먼저 시장 심리를 보게 되면은 아직도 이십에 극심한 공포 상태라는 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인트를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티에프에서는요, 미국에서 현물 이티에프만 하루에 천백구십삼만 달러. 자, 이십사 일 기준이에요. 자, 이렇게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하루 순유입이죠. 자, 그냥 거래량이 아니라 진짜로 들어온 돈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누적 금액은 십일억 사천만 달러예요. 이 말은 뭐냐면 시장 전체가 두려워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기관이나 큰 손들은 어때요? 계속 모으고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근데 문제는 이 유입이 아직 가격으로 연결이 되지 않고 있다는 거. 왜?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캔들이 계속 빠지고 롱 포지션들에 대한 청산이 계속 나왔다는 거. 자, 그런데 지금 한 시간, 자, 이때 숏 포지션 청산이 엄청 나왔죠. 그래서 지금 상승을 하는 거에 숏 포지션 청산이 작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아직까지도 이 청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긴이라는 거는 롱 청산을 얘기하고요. 짧은은 숏 청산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롱이라는 건 상승에 베팅한 걸 얘기하고요. 숏이라는 건 하락에 베팅한 걸 얘기해요. 자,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상승에 베팅을 했다가 청산을 당해요. 왜? 차트는 하락을 했기 때문에 내가 베팅한 금액과 차트가 반대로 간다. 그러면 바로 자동으로 청산이 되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매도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청산이 나오는 순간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하락을 할 때 하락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겠죠. 자, 그렇게 됐을 때 롱 청산이 나올 경우는 하락에 더 많은 기름을 붓는 거와 같고요. 숏 청산이 나왔을 때 차트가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상승에 기름을 붓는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냐? 자, 기관은요, 이티에프를 통해서 꾸준히 들어오는데, 자, 개인들은 자꾸 이렇게 롱을 잡았다가 자꾸 청산이 되고 있는 흐름이 나오겠죠. 그럼 누가 이기고 있는지 이게 감이 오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달러 환율은요, 천사백삼십이 원까지 내려왔죠. 자, 환율이 안정이 되면은 외국 자금이 들어오기 쉬운데 아직 힘이 없다는 거. 자, 그렇다는 건 아직 본격적으로 자금 유입이 나타나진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요, 금값도 오르고 은값도 다시 또 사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어요. 안전자산 쪽으로 지금 수요가 몰리고 있다는 얘기인데, 게다가 지금 미국 증시를 보더라도 나스닥만 오르고, 자, 전부 다 조금씩 빠지고 있죠. 자, 혼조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방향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상황들이 당연히 위험자산 쪽에선 좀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다시 또 짚어봐야 될 게 엑스알피 이티에프라던가 글로벌 파생거래소 이런 데를 보면은 예전이랑 다르게 기관 중심의 시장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전체 기준으로 보게 되더라도 지금 파생상품 거래 규모가 대략 팔십육조 달러 정도가 되는데 이 중에서 청산만 천오백억 달러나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게 언제 터졌죠? 시월 트럼프가 중국 수입품 백 퍼센트 관세 발언한 이후에 단 이틀 만에 백구십억 달러가 청산이 됐습니다. 자, 그것도 대부분 롱 포지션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이 흐름이 올해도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엑스알피가 겪고 있는 상황도 비슷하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눌리고 있어요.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이티에프 유입이 많아지고 있고요. 기관은 계속 사들이고 있는데 그런데 개인은 청산을 당하고 있고 시장 전체는 아직도 공포 상태라는 거. 그렇다는 건 지금 가격은 눌리고 있었는데 바닥 근처에서 기관들은 계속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걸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횡보 혹은 하락의 마무리 단계일 수 있고, 조금 더 길게 보면은 기관들이 지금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타이밍일 수 있다라는 걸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자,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로 돌아와서 지금 엑스알피 굉장히 재밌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엑스알피 일만 개가 있으면 백만 장자가 된다. 그리고 미국 부채 해결할 조커가 되나. 자, 그러면서 미국의 삼십팔조 달러 규모의 국가 부채를 해결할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낙점이 될 경우 소액 보유자들까지 수백만 달러의 자산가로 거듭날 수 있는 파격적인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미국 부채가 어느 정도죠? 삼십팔조 달러입니다. 자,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대충 오경 원이 넘는 금액이죠. 자, 이걸 갚을 수 있는 코인으로 지금 비트코인보다 엑스알피가 더 낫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엑스알피냐? 자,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은 누군지도 모르고 혹시 중국과 얽혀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 엑스알피는 미국 기업 리플이 만들었고 투명하게 운영이 되기 때문에 국가안보 측면에서도 더 안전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계산이 뭐냐면 리플이 갖고 있는 에스크로 물량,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잠가둔 물량을 얘기합니다. 이걸 쓰게 되면은 엑스알피 가격이 한 개당 팔백팔십삼 달러에 도달했을 때 미국의 팔십 퍼센트 부채를 갚을 수 있다, 이 얘기죠. 자, 이 팔십 퍼센트면요 삼십조 달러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상상력을 발휘해보자면 내 지갑에 만약에 일만 개의 엑스알피가 있다. 자, 지금은 이천만 원도 되지 않죠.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팔백팔십삼 달러까지 간다? 자, 그럼 무려 우리 돈으로 백이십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자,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치 같을 수도 있는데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엑스알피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결제 코인을 넘어서 전략 자산으로 평가받는 흐름이 있다라는 거, 이걸 좀 핵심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리고 진짜 현실적인 건 따로 있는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바로 이티에프 성과예요. 자, 요즘 시장에서 기관 자금이 어디로 들어가는지를 보게 되면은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 캐너리 캐피털이 출시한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첫날에만 이억 사천삼백만 달러가 들어왔고요. 이후에도 십오 거래 연속으로 자금 유입만 이어졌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요, 삼십 일 연속으로 자금 유입이 이어지고 있죠. 그것도 단 하루도 빠짐없이. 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초반에 유입이 있었지만, 자, 이렇게 꾸준한 유입은 흔치 않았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 이티에프 자금이 들어온다는 건 시장 밖에 있던 돈이 실제 엑스알피를 사들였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누적 유입액, 아까 얼마였죠? 십일억 사천만 달러였죠. 자, 이렇게 되면 유통 물량이 빠르게 줄어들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그렇죠. 남은 물량에 대한 가격 경쟁이 심해지면서 가격이 오르기 쉬운 환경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이티에프 흐름이 안정적으로만 이어진다. 전문가들이 얘기하길 엑스알피는 사 점 오에서 육 달러, 그리고 시나리오를 좀 더 강하게 가면은 십 달러에서 십오 달러까지 가능하다. 자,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왜 지금은 오르지 않을까? 자, 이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 이유가 바로 옵션 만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비트코인 옵션 만기 규모만 지금 이백삼십억 달러가 넘습니다. 자, 이게 뭐냐? 이 옵션 거래 때문에 가격이 인위적으로 가둬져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시장을 조성하는 자들이 자기들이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가격을 움직이지 못하게 잡아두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엑스알피나 다른 알트코인들이 답답한 박스권 흐름이 계속 나왔던 거고요. 자, 근데 이 옵션 만기가 끝나는 시점, 자, 그때부터는 인위적인 눌림이 사라지고 진짜 방향성이 터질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방향이 위냐 아래냐, 자, 그건요, 숏 포지션 청산 물량이 지금 많아지기 때문에 상방이 유리하다, 이런 분석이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가능하게 만들어줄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엑스알피 아미. 자, 여기서 노보그라츠, 자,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 이 엑스알피는요, 수익만 보고 모인 게 아니라 정말로 믿음, 신념, 자, 이런 것들로 버티는 커뮤니티 덕분에 지금까지 살아남은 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왜냐? 이티에프나 큰 손자금이 움직이는 와중에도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엑스알피를 믿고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흔들리더라도 쉽게 크게 무너지지 않는 구조가 만들어졌다. 자, 그래서 지금은 기관들이 이티에프로 시장을 흡수해가고는 있지만 결국 시장이 돌아설 때 진짜 큰 움직임이 터질 수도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차트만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겠죠. 자, 지금은요, 기준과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그렇지 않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공포에 매도를 하겠죠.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